수능특강 영어 원어민 음성이 포함된 자동 복습 영상 일 강 삼 번 시작합니다. 이번 삼 번부터는 여러분들의 청취 능력 그리고 정확한 발음 연습을 위해서 원어민 음성도 집어넣어 봤으니까요. 끝까지 들어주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자, 삼 번 문제 역시 편지글입니다. 글의 목적 문제였고요. 자, 그럼 한 문장씩 시작해 볼게요.
Dear Mister Smith, my name is David Lee, and I'm a third year chemistry major at Arizona State University.
자, 민망할 정도로 쉽습니다. 스미스 박사님께 제 이름은 데이비드 리이고 저는 삼 학년 화학 전공생입니다. Chemistry는 화학, major는 뭐 전공하다라는 뜻도 있고 전공생, 전공자 다 괜찮습니다. 애리조나 주립대학에서 at 전치사 보이죠?
While completing both my introductory and upper level coursework, I've developed a passion for science and am extremely interested in pursuing independent research as an undergraduate.
While ing 뭐뭐 하면서 complete는 이수하다, 완료하다, introductory는 입문의 도입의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하나씩 봅시다. 음. 자, 두, 이 수업을 인수하면서 어떤 수업? 입문의 그리고 상급 과정의 수업을 이수하면서 저는 열정을 갖게 되었어요. have pp 보이지요? 네, 현재 완료. 그 수업 이수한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이니까요. 열정을 갖게 되었어요. For science, 과학에 대한. Develop, 선생님 발달시키다, 개발하다. 네, 맞아요. 그런 뜻도 있지만 취미, 습관, 능력 등을 갖게 되거나 기르거나 발전시킬 때도 develop 쓰고요. 제가 넣진 않았지만 그 질병이 발병할 때도 develop도 쓰고 그리고 요즘은 없지만 필름을 현상하다 할 때도 develop을 씁니다. And 그리고 매우 관심이 있습니다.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 있다. 자, in 전치사니까 pursue에 ing 붙어 있는 거 보이나요? 네, 독립적인 연구를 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관심이 있습니다. Pursue는 해나가다, 추구하다. As an undergraduate, 학부생으로서. As 뒤에 지금처럼 명사 나오면 뭐뭐로서, undergraduate, 학부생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대학생 얘기합니다.
Personally, I am especially interested in nanotechnology.
개인적으로 저는 특히 관심이 있어요. Be interested 계속 나오네요. 나노 기술에.
Recently, I read your twenty seventeen papers on the potential applications of graphene and became fascinated by your work.
Recently, 최근 저는 당신의 이천십칠 년 보고서를 읽었습니다. 이 read는 삼 단 변화 동일한 거예요. 자, 일단 잠깐 paper 좀 볼게요. paper, 선생님 종이라는 뜻도 있지만 뒤에 s 붙었잖아. paper의 앞에 a가 붙든지 아니면 뒤에 s가 붙으면 논문, 보고서, 신문 이런 뜻이에요. on은 뭐뭐에 관한 about의 뜻이 있어요. potential, 잠재적인, application은 응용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핀. 자, 오른쪽 위에 보면 나옵니다. 탄소 원자들로 이루어진 얇은 막인데요. 이 아이의 특성, 오른쪽 보시면 또 오른쪽이네. 말리죠. 얘가 타, 신축성, 탄력성이 있어서 말려요. 그런 특성이 있어요. 네, 자, 그럼 다시 갈게요. 그래핀의 잠재적인 응용에 관한 뒤에서부터 가면 돼요. 그리고 당신의 연구에 매료되었습니다. Fascinated는 매료된, became 만나서 매료되었고요. By your work, 당신의 연구에. work 선생님 일하다. 아유, 앞에 your 붙었잖아요. 앞에 소유격 있으니까 명사, 명사로서는 연구, 작업, 공부 다 됩니다.
In particular, I found it amazing that graphene can be utilized to make flexible, transparent solar cells that can turn virtually any surface into a source of electrical power.
네, 이 문장을 설명할 게 좀 있어서 페이지를 두 개로 나눠봤어요. In particular, 특히 저는 생각했어요. I found amazing, 놀랍다고 that graphene can be utilized, 그래핀이 이용될 수 있다는 것에. 네, 나 지금 it 해석 안 했죠? 왜 냈을까요? 네, 가짜기 때문이에요. 어, found 목적어 자리에 있네? 그러면 얘는 가짜 목적어네요. 그럼 진짜 목적어는 어디 있다? that 이하가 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어요. 놀랍다고 그래핀이 이용될 수 있다는 것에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다음 페이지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Utilize, 이용하다, 활용하다 라는 뜻인데 그래핀 입장에서 이용이 되겠죠. 수동태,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 조비 피피까지 챙겨갑니다. To make flexible, transparent solar cells. 신축성 있고, 네, flexible 신축성 있고, transparent 투명한 태양전지를 만드는데. 자, 근데 그냥 또 태양전지가 아니랍니다. 자, 뒤에 할 말이 더 있대요. 앞에 있는 solar cell 명사 꾸며준과 동시에 지절리서 주어 없죠. 주어 드셔버렸습니다. 이 아이 두고 주격 관계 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 꾸며줍니다. 사실상 어, 자, 명사 앞에 any 나오면 어떠한 명사도 혹은 모든 every랑 똑같이 가도 괜찮아요. 모든 표면을 전력원으로 만들 수 있는. 네. 두 번째 줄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가목적어 구문인데 시작은 오형식부터예요. 오형식 어떻게 생겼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근데 여기서 목적어가 길어져 버리면 문제가 생겨요. 왜? 저 뒤에 목적격 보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목적어를 뒤로 빼버리고 그 목적어 자리에다가 짧고 간단한 it을 넣어요. 그리고 이 아이를 가목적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뒤로 보내버린, 주로는 to부정사는 that절인데요. 뒤로 보내버린 이 아이들을 진목적어다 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옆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의 구조가 생깁니다. 주어, 동사, it, 목적격 보어. 주로 이 자리엔 형용사나 명사가 오죠. 그리고 진짜 목적어인 to부정사와 that절이 오는데, 자, 해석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로는 이 자리에 뭐 만들다나 생각하다가 와요. 그래서 주어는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어요. 진목적어를. 혹은 주어는 목적격 보어하다고 생각해요. 진목적어를. 이렇게 들어가고요. 정말 감사하게 이렇게 가목적어 it을 자주 쓰는 구조는 다섯 가지로 정해져 있어요. 뭐냐면 make, find, consider, think, believe. 한 번 더 시작. Make, find, consider, think, believe. 외워두시면 되게 좋아요.
If possible, I would be honored to work on a long-term project in your lab.
어렵지 않습니다. If possible, 가능하다면 저는 영광을 얻고 싶어요. Be honored to는 뭐뭐 하게 되어 영광이다. 뭐뭐 하는 영광을 얻다. 네, 어떤 영광이냐면 work on은 작업을 하다, long-term project니까 장기 프로젝트겠죠. 당신의 실험실에서 장기 프로젝트를 하는 영광을 얻고 싶습니다.
Would you be interested in including me as part of your research team?
네, would you 뭐뭐 해주시겠어요? 저를 포함시키는 데 관심 있으세요? 당신의 연구팀의 일원으로. As part of 뭐뭐의 일원으로.
My resume is attached in case you are interested.
네, resume. 불어에서 나온 영어인데요. 이력서란 뜻이에요. 제 이력서를 attached, 첨부합니다. 이력서 입장에선 첨부가 되는 거기 때문에, attach 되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 is attached 나왔어요. 자, in case 자체가 뭐뭐할 경우에 대비해서란 뜻이에요. 당신이 관심이 있을 경우에 대비해서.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Thank you, David Lee.
자, look forward to 정말 또 나왔습니다. 뭐뭐 하기를 고대하다. 자, 당신으로부터 소식을 들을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기대하고 고대합니다. 자, 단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chemistry입니다. chemistry는 화학이란 뜻이고요. chemical 추가해봤어요. 화학 물질, chemical. complete, 이수하다, 완료하다, 끝내다 라는 뜻이고요. introductory는 입문의 도입의 시작 단계에 있을 때 introductory라고 하죠. pursue는요. 자, 뭔가를 갖다가 꾸준한 어떤 기간을 두고서요. 천천히 해나가서 이루어 나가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해나가다, 추구하다가 pursue입니다.
Undergraduate, 우리는 대학생이라 그러죠. 학부생. Potential, 잠재적인, 뭐뭐할 가능성이 있는. 지금은 아니지만 그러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은 그것을 potential이라고 하죠. Application, 적용, 응용이고요. 그것의 동사형이 applicate입니다. 적용하다, 응용하다. Fascinate, 매료하다, 매혹시키다. 이 여자 지금 푹 빠져 있는 거 보이죠? Fascinate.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Flexible, 구부러지기 쉬운, 유용한, 신축성 있는. 자, 보세요. 굉장히 유연하지요. 자, 그리고 저 필름, 구부러지기 쉽죠? 저런 걸 갖다가 flexible이라고 합니다. 자, transparent, 투명함입니다. 자, 지금 곰젤리가 투명한 포장지에 포장이 되어 있는 게 보이나요? 네, 투명한. 자, 그 다음에 utilize, 활용하다. 활용이라는 건 그거예요. 핸드폰이라고 하는 기기를 가지고요. 때로는 엠피쓰리 플레이어로, 때로는 내비게이션으로, 때로는 지금 카메라로 활용하고 있지요. 활용하다, utilize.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Electrical power인데요. 한 번 더, electrical power. 자, 전력입니다. 전력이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어요.